안녕하세요. 본치한의원 원장 임웅진입니다. 오늘은요, 근육이 자기 마음대로 통제가 안 되고 실룩거리는 사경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PPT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경증, 근긴장 이상증이라고도 그러는데 영어로는 dystonia라 그럽니다. 오늘 사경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사경증, 근긴장 이상증과 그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경부, 목이라든가 아니면 체간, 몸에 눈에 띄게 골격근이 이상한 어떤 지속성 수축, 그러니까 불수의적인 수축을 일으켜서 꿈틀꿈틀거리거나 고개가 돌아간다든가 이런 현상인데, 그래서 원하지 않는 수축이 일어나면서 생기는 기묘한 자세를 말한다. 특히 그 자세를 얘기할 때는 그 dystonia 자세라 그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전형적인 것은 신체의 뒤틀림, 그 다음에 자꾸 근육이 뒤틀리다 보면 척수의 빈혈을 수반하는 비대칭성의 자세이고, 또 목이 자연히 구부러지는 사경, 대표적인 게 이제 그 근긴장 이상증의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사경증이기 때문에 그 사경증을 특별히 거론을 많이 하죠. 그래서 사경은 dystonia의 부분 증상을 말하는 것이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dystonia에 주로 이제 관계된 그 연관 부위는 대뇌 기저핵의 병변에 따라서 생긴다는 얘기를 지금 그 네이버 지식인에서 이렇게 간호학대사전에서 밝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것들은 이제 제가 이제 그 인터뷰 기사에 응했던 건데, 제가 이제 오랫동안 그 사경증을 치료하면서 생긴 노하우들을 갖다가 정리해서 이렇게 인터뷰 기사로 했던 그 올렸던 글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경증은 본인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불수의적으로 근육이 수축하며 비정상적인 운동과 자세를 초래한다. 그리고 사경증을 겪는 사람들은 머리나 신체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여 마치 뇌성마비 환자처럼 이렇게 좀 오인받을 수가 좀 쉬운 경우가 많고요. 그동안의 어떤 치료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 사경증의 종류를 크게 한 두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첫 번째는 뭐냐면 사경증은 불수의적인 근육 운동의 중추인 대뇌 기저핵의 신경핵 손상에 의한 단순한 대뇌 신경핵 손상에 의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근데 요 케이스는 별로 그렇게 흔하질 않아요. 제가 임상 경험에 의하면은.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두 번째 케이스인데, 두 번째는 어떤 고질적인 경추의 변형과 변이에 의해 대뇌 기저핵 부위에 그냥 단순한 어떤 신경의 손상이 아니라 약간 기능 저하인 경우가 참 많고요. 그래서 이런 기능 저하인 경우는 MRI 검사상으로 별로 이상소견으로 안 나타나요. 그래서 MRI상으로는 정상인데도 이제 이렇게 그 사경증 같은 것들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대개 전부 이런 경우들인데, 제가 임상상으로 접할 수 있는 경우는 대개 이런 두 번째 케이스의 경우에 되게 많았고요. 그 다음에 또 12쌍 뇌신경이라든가 아니면 경신경절 등 그런 어떤 경신경 목 근육군에 보면 그 신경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 근육을 지배하는 말초신경 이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간단하게 첫 번째 거를 중추신경성이라고 그러고요. 요거는 약간의 말초신경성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근긴장 이상증의 원인은 다시 말해서 근육 긴장 이상은 불수의적인 운동을 통제하는 기저핵이나 다른 내부의 기능 이상이나 손상에서 비롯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뇌세포들은 서로 이렇게 그 시냅스를 통해서 신경회로를 통해서 그 연결이 돼서 신경회로를 갖다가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져 있는 신경회로 덩어리고, 또 거기에는 또 신경전달물질이라는 역할들이 그 화학적인 신경전달물질을 의해서 보조를 받는데, 이런 것들이 어떤 문제가 생길 때 뇌에 어떤 기능 이상이 생기면서 또한 그 근긴장 이상증 dystonia가 발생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뇌가 정보를 처리한다든가 혹은 신체의 그 운동 명령을 내리는 어떤 그 실행 단계에 있어서 어떤 뇌 기능의 불균형과 부조화, 뭐 스트레스라든가 여러 가지 감정적인 충격 뭐 이런 거에 의해서도 이런 뇌 기능의 부조화, 불균형이 생기면서 신경회로상의 어떤 신경 전달 과정상의 그 문제를 일으키면서 또한 그 dystonia가 좀 발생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의 경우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경핵, 그 신경 기저핵 부위에 거기에는 그 MRI상으로는 이렇게 나타나지 않으면서도 사경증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오히려 더 지배적이에요, 이런 케이스가. 그래서 뇌 MRI나 다른 진단 영상을 이용하여 어떠한 이상 소견도 보이지 않는 경우가 더 많다는 얘기. 그렇지만 이제 그동안 치료 경험을 보면 경추라든가 척추 부정렬의 변이 변형이 장기간 방치되어 석회화 변형되고 또 고질적으로 변화된 경우가 대다수다. 왜냐하면 고질적으로 이게 그 경추라든가 어떤 척추의 변형이 되고 석회화되고 오랫동안 석회화가 진행이 되면서 그 주변에 어떤 흐름, 혈액순환이라든가 여러 가지 영양물질 순환 같은 것들이 잘 안 되게 되면요, 신경선이 있고 신경선을 싸고 있는 미엘린 수초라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영양 불균형에 의해서 자꾸 이렇게 염증이 일어나거나 혹은 이렇게 재형성이 잘 안 돼 갖고 신경 마치 전선의 피복선이 이렇게 손상이 돼서 전선이 노출이 되면 방전이 되듯이 이 불필요한 신경 자극들이 일어나면서 어떤 기능적인 어떤 그 근긴장 이상증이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경추와 척추라든가 특히 이제 경추 같은 경우 부정렬이 있을 때 오래 방치게 되면 특히 목 근육이라든가 경신경절 이런 것들을 조정하는 여러 가지 그 신경계 시스템에 에라라든가 오류가 발생됨으로 인해서 그 목이 막 자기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안 움직여지고 떨리면서 돌아가거나 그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죠. 예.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대뇌 기저핵 부위가 어디냐, 요거를 해부학적인 구조로 보면 이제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basal 기저핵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미상핵과 조가비핵, 그 다음에 편도체핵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상핵 꼬리 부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이제 시상 부위가 있는데 요 부위를 갖다가 이게 대뇌 기저핵 부위라 그럽니다. 요거는 해부학적으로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추의 해부학적 구조 보면 이렇게 많은 조직들이 연결되어 있고 여러 가지 신경들이 얼기가 이렇게 지고 돼 있는데, 그 뼈 구조가 고질적으로 틀어짐으로 인해서 여기 주변 어떤 그 구조적인 압박이 형성이 된다든가 긴장이 형성이 되면 순환들이 이쪽 부위에 순환들이 안 되게 되면 이 신경선들이 영향을 잘 못 받게 되면서 신경선 자체가 나름대로 손상이라든가 기능적인 장애들이 생기면서 불수의적으로 중추신경성 아니더라도 그 근육의 어떤 떨림이라든가 불수의적인 수축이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사경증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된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반복해서 강조해 드리고요. 보통 이제 dystonia에 대한 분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원인에 대한 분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침범 부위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 원인에 대한 분류는 이제 원발성인 거, 그 다음에 어떤 특별한 어떤 선행 질환이 없이 그 자체 근긴장 이상증을 일으키는 거를 어떤 이 근긴장 이상증을 일으키는 어떤 다른 선행 질환이 없는 거를 말하는 거를 원발성이라고 그러고요. 2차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다른 어떤 선행 질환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것의 영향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뇌졸중이라든가 감염 등의 어떤 신경학적 질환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또는 약물이라든가 뇌손상 등으로 인해서 그 신경이 손상되면서 이제 인체 근긴장 이상증이 발생되는 경우를 이 2차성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침범 부위에 따라 이제 국소성, 그 다음에 체절성, 그 다음에 다소성, 그 다음에 반신성, 전신성 이렇게 이제 어떤 양태에 따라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소성의 경우는 이제 목이나 뭐 눈진처럼 신체 어느 일정 한 부위에 국한돼서 나타나는 증상을 얘기하고요. 이제 체절성의 경우는 이제 팔다리처럼 몇 개의 서로 연관된 근육군이 증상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소성이라는 거는 해부학적으로 서로 연관이 없는 두 곳 이상이 서로 이제 동시에 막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신성이라는 것은 반신, 즉 몸의 어떤 한쪽 팔다리 쪽으로 나타나는, 편측 쪽으로 나타나는 그런 어떤 양상을 갖다가 반신성 그 dystonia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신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전신의 여러 근육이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예후가 되게 좀 안 좋죠. 그리고 컨트롤하기가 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도 좀 심한 경우는 좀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그 임상 관찰을 해보면. 그 다음에 이제 그 dystonia 분류 중에서 특히 이제 전신성도 있지만 특히 이제 국소성을 갖다가 국소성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국소성 근긴장 이상증을 좀 더 이제 좀 디테일하게 또 나누면 사경, 대표적인 게 이제 목이 이제 기울어지는 증상인데, 사경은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국소적 근긴장 이상증으로 목 근육 경련으로 인해 머리가 한쪽으로 돌아가거나 앞뒤로 혹은 어깨 쪽으로 기울어져 머리를 바로 유지할 수 없는 어떤 상황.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많습니다, 대개는. 그 다음에 이제 가끔 또 있는 게 머리 떨리는 흔히들 왜 챗머리 흔든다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면 경련형이 있는데 이거는 눈 주위의 근육 경련 수축으로 인해 불수의적으로 눈이 자꾸 감기는 증상을 보이는 것으로 중년기를 넘긴 그 여성에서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련성 발성장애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성대 근육 수축으로 말을 할 때 숨이 막혀 말을 잘 잇지 못하게 되거나 혹은 마치 목이 조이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어느 근육에서 이제 불수의적인 근육 수축이 일어나냐에 따라 이런 양상들이 다양하게 나눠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서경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서경은 뭐냐면은 그 글씨를 쓰거나 이렇게 악기를 연주하거나 혹은 타이프를 치는 손이 손의 움직임에 의해 근육 긴장 이상증이 생기는 질환을 말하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요 서경증은 좀 가끔 그 뭐죠? 파킨슨병 말고 그래요. 파킨슨병 같은 경우에도 그 도파민 부족하면서 이렇게 근육들이 좀 석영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약간 이제 그런 계통. 그래서 이런 거는 양상들은 이제 주로 어느 근육들에서 이제 근긴장 이상이 발생하에 따라 이렇게 나눠지는 분류하는 거고요. 또 보면 이제 현재 그러면 dystonia가 지금 어떻게 취급이 되고 있고 치료가 되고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 일반적으로 보통 이제 가장 흔한 치료법이 신경 전달을 차단하는 성분이 담긴 보톡스 주사를 갖다가 이렇게 많이 놓게 되는데, 왜냐하면 신경 흥분이 필요 이상으로 자꾸 전달이 되면서 이렇게 근육이 실룩실룩 거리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신경 전달을 차단해주는 그런 보톡스 주사를 이렇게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이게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처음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자꾸 하다 보면 이제 그 모든 신경 전달 물질에는 그 인슐린, 그렇죠. 수용체라는 게 있는데 그 자꾸 내성이 생기게 되면 나중에 보톡스 주사빨이 받질 않게 돼요. 그래서 그런 한계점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용하는 약으로는 항콜린제, 근육이완제입니다. 그 다음에 가바라는 신경안정제 같은 어떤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도파민 등을 또 쓰긴 하는데, 이게 결국은 다 어떤 향정신성 의약품 중에 하나거든요. 우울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치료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또 내성이 잘 생겨요. 그러면 어느 정도 또 처음에 약발이 맞는 것 같은데 점점 가면 갈수록 약량을 올려야 되거나 혹은 또 약에 대해서 내성이 생겨서 불응하게 되는 이런 경우들이 자꾸 생기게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약물이라든가 보톡스 주사로 흔히 많이 접근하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반응이 안 할 때는 혹은 효과가 너무 미미할 때는 또 부작용이 좀 심하긴 하지만 뇌심부 자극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뇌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저 심부에 깊은 그 전기 침을 꽂아서 배터리 밖에서 주파수 뇌파 주파수 발생 그 어떤 주파수 발생기를 연결을 해서 뇌를 갖다가 전기 주파수적으로 조정을 하는 건데요. 이것도 결국은 완벽하지는 않고요. 보통 한 40-50%의 효과율이 있는 걸로 이렇게 평균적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대의학에서 기성의 의학에서 하는 방법인데, 여기서 놓치는 거는 뭐냐면, 대개들 이제 제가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 구조적인 문제가 먼저 선행이 돼 있는데 이것들을 안 하고 이런 짓들을 하게 되면 결국 약물 내성이라다 이런 것 때문에 근본적으로 내 자기 자신의 구조 부정렬에 의해서 생기는 부조화 현상인데 그거를 해결을 안 해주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결국은 피상적인 치료에 불과한 결과들을 낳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상에서처럼 현대의학에서는 보톡스 주사, 항우울제에 주로 쓰이는 항경련약, 그 다음에 뇌심부 자극술, 또 신경 차단 수술 같은 것도 해줍니다. 왜냐하면 신경이 너무 실룩실룩거리니까 아예 신경을 일부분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이런 수술도 또 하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이제 잘 알다시피 어떤 근본 대책적이라기보다는 증상 완화에 머무르는 수준이 지금 대다수라는 거. 제가 이게 누구를 폄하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현실정이 그렇다는 얘기를 좀 알리고, 그리고 좀 더 현실적이 그렇다면 그거를 좀 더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들을 좀 모색하고 또 효율적인 방법이 있다면 그게 더 바람직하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밝히는 거니까 뭐 전혀 오해하지, 이렇게 누구 뭐 현대의학을 내가 폄하하거나 이런 마음 전혀 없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의학계는 척추뼈 자체의 고질적 변형이나 석회화 변형에 대한 어떤 명확한 해결책이 지금 없고, 극단적인 상황에는 수술밖에 없는데, 수술은 또 나름대로 수술 방법이 또 좀 한계가 있겠죠. 뭐 어느 방법이든 완벽한 방법은 없어요. 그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가능하면은 자기 어떤 그 구조물을 갖다 제대로 잘 활용해서 정상으로 돌릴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어떤 식으로 하면 이제 정교한 경추나 전신 통합 교정과 그 다음에 석회화나 고질적인 척추뼈의 변형을 해결해주는 특수한 약침인데, 그거를 병행 치료를 함으로써 해주어서 뇌척수 중추신경계의 기능을 갖다가 바로 잡아주고 그 원활하게 그 원래 본연의 기능을 회복시켜줌으로 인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저희 치료법이고요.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 결론하면 언제나 같은 결론인데요. 교정하는 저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항상 바른 척추와 자세는 건강과 행복의 대들보라는 거. 왜냐하면 모든 어떤 그 척추를 중심으로 모든 신경계라든가 그 척추의 통합교정의 효과 그 8가지 측면 제가 밝혀드린 거 있죠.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인체가 돌아가는데 이 대들보가 휘어지게 되면 그런 기능들이 전부 깨지면서 복합적인 어떤 작용들이 조화와 균형을 상실하게 됨으로써 또한 통합적인 생체는 그렇거든요. 통합적인 기능이 조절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그 통합적으로 이게 어떤 균형과 조화가 깨지게 되면 갖가지 거기에 따른 병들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바른 척추와 자세는 건강과 행복의 대들보라는 걸 명심하시고 항상 바른 생활 자세에 잊지 마시고 잘 지켜주기 바랍니다. 네. 오늘 사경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경증도 사실은 시작은 증상이 사경증 이미 형성이 되면 되게 이렇게 어려운 난해한 문제 같지만 사실은 시작은 경추라든가 척추가 틀어지는 거를 계속 방치하다 보니까 결국은 고질적인 그 난치적인 어떤 사경증으로 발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 평상시에 처음부터 아예 그 바른 자세 생활을 잘 유지하시고 오늘 강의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바른 자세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시면서 사경증으로부터 멀어지거나 예방되길 바라고요. 혹시나 치료가 필요하면 또 방문해 주시면 나름대로 성심껏 이렇게 다 상담도 해드리고 그럴 테니까 그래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